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유닛 22 시간의 접속사, 조건의 접속사 부분을 할 거고요. A part는 시간 부분이고 B part는 조건 부분이거든요. 일단 A part 시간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접속사라는 말을 해요. 접속사는 뭐냐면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단어를 접속사라고 합니다. 그 단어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들이 있는데 그 접속사에 뭐뭐 후에 라는 뜻을 가진 after, 뭐뭐 전에 라는 뜻을 가진 before, 뭐뭐 할 때 라는 뜻을 가진 when 이런 단어들이 전부 다 접속사로 쓰여가지고 시간이나 때를 나타내는 경우에 쓸 수 있다 라고 하는데 바로 밑에 예문을 보고 순서 잡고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나는 매일 아침 조깅을 한 후에 샤워를 한다 라는 문장인데 순서를 잡을 건데 일단 나는 1번, 샤워를 한다 2번, 매일 아침 조깅을 한 후에 부분이 다시 문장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얘 크게 다시 보고 후에가 세 번째로 올 거고요. 그 다음에 누가, 내가 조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라는 말이 주어로 와야 됩니다. 여기 네 번째. 그 다음에 조깅을 이라고 하죠. 이게 다섯 번째. 그 다음에 매일 아침이 여섯 번째. 이렇게 와서 문장을 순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써야 되고요. 샤워하다가 숙어 표현이 take a shower이라고 했기 때문에 걔를 이용해서 take a shower이라고 바로 씁니다. I take a shower 이렇게 하면은 나는 샤워해 라는 말이고, 그 다음 뭐뭐 한 후에 해당하는 접속사 after 써야 되죠. 그래서 after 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누가, 내가 라고 했죠. 내가 라고 했기 때문에 I라는 주어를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 조깅을 하다라는 뜻의 jog가 와야 됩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이라고 했기 때문에 every morning이라고 쓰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I take a shower after I jog every morning. 그래서 나는 샤워를 해. 이때 take 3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a shower 부분이 목적어로 왔고요. 그 다음 뭐 한 후에, 내가 조깅을 한 후에 해서 after 절 부분, 이걸 절이라 그러죠. 뒤에 주어 동사 오고 접속사 했으면 절이라 그래요. 얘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시간의 접속사 after이 오는 거고요. 그 다음 뒤에 jog는 일형식 동사입니다. 뒤에 every morning은 전치사, 부사구로 묶어주면 되는 거죠. 전치사는 없고 부사구 자체가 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사구로 문장에서 하는 역할은 따로 없고요. 전체적으로는 일형식이 된다. 그 다음 문장 행동하기 전에 주의 깊게 생각해야 한다 라는 문장입니다. 누구 보고 하는 거냐면 너는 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적을게요.
너는 이 처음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각해야 한다. 두 번째. 주의 깊게가 세 번째 와야 되고 행동하기 전에 얘가 덩어리로 다시 문장이 올 거기 때문에 같이 봐주고 전에가 네 번째로 접속사가 와줘야 되고요. 누가 행동하는 겁니까? 네가 행동하는 거죠. 그래서 네가 라는 말이 주어가 다섯 번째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행동하다라는 동사가 여섯 번째로 와주면 되겠습니다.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너는 이었으니까 you 쓰시면 되고요. 생각해야 해 라고 해서 강조하는 해야 한다라는 걸 좀 더 강조하는 느낌으로 must think 라고 썼어요. 그래서 you must think. 너는 생각해야 해. 좀 강하게 말을 하는 겁니다. must를 썼기 때문에 must think. 너는 생각해야 해. 다음에 주의 깊게 라고 해서 carefully라는 부사 씁니다. carefully. 이때 think는 일형식 동사기 때문에 뒤에 carefully라는 부사가 따라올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아까 행동하기 전에 라고 해가지고 전에 해당하는 접속사 before를 먼저 써야 다시 주어 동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접속사 before를 쓰시고요. 그리고 다시 너가 라는 말에 주어 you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행동하다 라는 동사 act 이렇게 쓰시면은 너가 행동하기 전에 라는 뜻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you must think carefully before you act 해가지고 너는 생각해야 해, 주의 깊게 라고 했고 before부터 act까지는 접속사 절이죠. 그래서 시간의 부사절이 되고요. 다음에 다시 act는 일형식 동사 써가지고 행동하다 자체적으로 쓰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after부터 morning을 맨 앞에 쓸 수 있습니다. After I jog every morning, I take a shower 이라고 써도 되고요. 얘도 before you act, you must think carefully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얘는 위치가 먼저 써도 되고 나중에 써도 돼요. 다음. 자, 나는 혼자 있을 때 항상 무섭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을게요. 나는 1번. 근데 이때는 이제 나는 혼자 있을 때가 이렇게 덩어리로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때라는 접속사를 먼저 쓰시고 그 다음 나는 두 번째, 있다 세 번째, 혼자 네 번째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항상 무서운 것도 누구예요? 나죠. 그래서 나는이 다시 접속사 와가지고 주어 와가지고 다섯 번째 쓰고 그 다음에 항상 쓰고 무섭다가 일곱 번째로 오는 순서로 한번 잡아보고 문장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내가 있을 때라고 했으니까 when절을 먼저 써요. when. 뭐뭐 할 때, when. 그 다음에 주어 I 있습니다. 내가 라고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있다에 해당하는 비동사 am을 쓰죠. 비동사 am, I am 하면 나는 있다 라는 말이고 혼자라는 말로 쓰여가지고 alone이 뒤에 옵니다. 그러면은 when I'm alone 이렇게 하면은 내가 있을 때 혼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까지 이제 접속사에 있는 절 부분이 왔고, 그리고 다시 이제 주어 시작해서 I라고 쓸 수 있어요. when이 있기 때문에 주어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I, 내가 무섭다 했으니까 I 쓰고요. 그다음 항상 했으니까 always라는 빈도부사를 먼저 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무섭다라는 말은 무서움을 느끼게 된다라는 뜻이라서 feel이라는 일반 동사를 썼거든요. 일반 동사 앞에다가 빈도부사를 쓰기 때문에 I always feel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무서운이라는 형용사 scared라고 써야 되는 거죠. Scared라고 쓰는 게 무섭게 되는 거고요. Scary 하면 무섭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무섭게 만드는 게 아니고 무섭게 되는 거라서 scared라고 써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when I'm alone, I always feel scared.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혼자 있을 때 나는 항상 무서움을 느끼게 돼, 무섭게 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문장의 형식을 보자면은 여기 있는 거는 am 이형식 동사죠. Alone 형용사가 보어로 왔고요. 뒤에 feel도 이형식 감각동사라서 뒤에 scared가 형용사 보어로 따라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문. 자, 그녀는 기다리면서 잡지를 읽었다 라는 문장입니다. 그러면 그녀는 읽었다 잡지를 이렇게 하면 되죠. 그녀는 1번 읽었다, 2번 잡지를 3번. 그 다음에 기다리면서가 같이 이제 들어갈 건데 여기서 기다리면서라는 말은 누가 기다리는 거죠? 그녀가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하면서에 해당하는 접속사 네 번째로 쓸 거고, 그 다음에 그녀가가 다섯 번째로 와야 되고 기다리다가 여섯 번째로 와서 문장을 쓰는 순서거든요. 그럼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자, 그녀는 이랬으니까 she를 써요. 그 다음에 읽다가 영어로 read잖아요. Read는 읽다고 얘 과거형 read라고 했습니다. 얘는 그래서 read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read가 아니고 read, 과거형 읽었다. 과거형이라서 read라고 쓰면 되고요. 다음 잡지라고 했고 잡지 셀 수 있기 때문에 앞에 a 붙이고 magazine이라고 해서 잡지를 쓰시고요. A magazine. 그 다음에 뭐 하면서에 해당하는 접속사 while을 뒤에 쓰고요. 그리고 다시 그녀가 라고 했으니까 주어 she 쓰면 되고요. 기다리면서 라고 말은 기다리고 있었다 라는 말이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과거 진행형. 그래서 비동사 쓰고 그 동사에 ing 붙여야 되기 때문에 비동사의 과거형이라서 she 뒤에 was를 썼고요. 그 다음에 동사 기다리다 라는 동사 wait에다가 ing 붙여가지고 waiting 이렇게 쓰면은 기다리고 있다, 기다리고 있으면서 해서 기다리면서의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She read a magazine while she was waiting 이렇게 해서 그녀는 읽었다 잡지를 그녀가 기다리면서 이렇게 돼서 이때 read 3형식 동사고요. 뒤에 a magazine 이쪽 부분이 목적어로 왔고요. 그 다음 while 절에 다시 was waiting의 was 이형식 동사고 waiting은 형용사가 보어로 왔고요. 얘는 현재 분사 형용사 역할하는 거니까. waiting도 원래 동사였죠. 얘는 1형식 동사로 쓰여가지고 혼자서 쓰여질 수 있는 겁니다. 다음.
자, 나는 집으로 뛰어오다가 얼음에 미끄러졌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아볼까요? 나는 1번, 미끄러졌다 2번, 얼음에 3번, 집으로 뛰어오다가가 덩어리로 다시 올 건데 여기 뒤에 뭐뭐 하다가에 해당하는 접속사 네 번째 올 거고요. 그 다음 누가 집으로 뛰었어요? 내가죠, 내가. 다섯 번째. 그 다음에 뛰어오다가가 여섯 번째, 집으로가 일곱 번째가 되겠습니다. 여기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나는 이었으니까 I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미끄러지다가 영어로 slip이거든요. slip. Slip인데 요거 과거형사 되기 때문에 slip에다 p 한 번 더 쓰고 ed 써가지고 slipped라고 써요. I slipped. 미끄러졌다가 되는 거고. 얼음 위에 라고 했기 때문에 on the ice. 얼음에 할 때는 전치사 on으로 같이 씁니다. 얼음 위에 미끄러졌기 때문에 on the ice라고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뭐 하다가에 해당하는 접속사가 as라는 접속사 쓰시면 돼요. 뭐뭐 하다가, 집으로 뛰어오다가 할 때 as 쓰시면 되고 다시 주어 누가, 내가 뛰어왔기 때문에 I 쓰고요. 그 다음에 뛰어가다 했으니까 run의 과거형사 되죠. 과거에 썼더니까 그래서 run의 과거형 ran 쓰시면 되고요. 그럼 집으로에 해당하는 부사 home 쓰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I slipped on the ice as I ran home 해가지고 나는 미끄러졌어 했을 때 it slipped 일형식 동사고요. 뒤에 on the ice 부분이 부사구로 와줬고요. 그럼 as부터 home까지가 as 절 부분이죠. 얘는 뛰어올 때라는 의미로 전달되기 때문에 뭐뭐 할 때 시간 나타내는 거고 ran 일형식 동사로 쓰였고 뒤에 있는 home 자체가 부사로 쓰이는 거예요. 그 다음 그 소식을 들은 후에 그녀는 울기 시작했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아보면 그녀는 1번, 시작했다 2번, 울기 3번, 그 다음 그 소식을 들은 후에가 덩어리로 뒤에 올 건데 얘도 후에라는 접속사가 네 번째로 오고요. 누가 그 소식을 들었냐면 그녀가 들었거든요. 그러면 그녀가가 다섯 번째겠죠. 그 다음에 들은 후에서 듣다의 동사 여섯 번째 와야 되고 그 소식을이 일곱 번째로 오면 되겠어요. 여기 맞춰서 순서 잡아보면 그녀는 이었으니까 she. 순서에 맞춰서 글을 써보면 she. 그 다음 시작하다가 영어로 start죠. Start인데 시작했다 과거기 때문에 start에 ed 붙여서 started라고 쓰죠. started. 그 다음 울다가 영어로 cry죠. 그래서 start 뒤에 동사 또 쓰려면은 to나 ing 붙여서 쓰기 때문에 to cry 또는 crying 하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she started to cry, she started crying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뭐 한 후에 해당하는 접속사 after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시 주어 봐야 되기 때문에 she를 쓰죠.
그리고 듣다라는 동사 hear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얘는 듣다 현재형이고 얘 과거형 heard를 써야 돼서 여기 heard를 쓰고요. 그 다음에 그 소식이라고 해서 that news라고 쓰면은 앞에 나왔던 그 소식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that news라고 쓸 수 있죠. 전체적으로 she started to cry after she heard that news 해가지고 그녀가 시작했다 울기. 이때 started 그래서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o cry가 명사적의 목적어로 왔고요. 이 to cry는 자체가 일형식 동사죠. 원래 cry가 동사였으니까 일형식이고 그 다음 after부터 news까지가 after 절인데 그 사이에 다시 또 동사 heard가 왔거든요. 얘 삼형식 동사죠. 뒤에 that news 부분이 목적어 구로 따라왔기 때문에 삼형식 문장입니다. 위에 있던 거 싹 다 앞에 썼던 거 뒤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썼던 거 앞으로 보낼 수 있고요. 그럼 얘는 she started to cry after she heard that news는 after she heard that news, she started to cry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무언가를 먹기 전에는 손을 씻는 게 좋아 라는 문장입니다. 얘도 누가 손을 씻는 겁니까? 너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너는이 처음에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는 게 좋아. 손을 씻는 게 좋다. 이거 덩어리로 같이 해볼게요. 손을 씻다가 영어로 wash one's hands가 되는 거고 뭐뭐 하는 게 좋다라는 거는 had better를 쓸 거기 때문에 그 조동사는 같이 동사랑 봐야 되기 때문에 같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무언가를 먹기 전에 이 덩어리가 뒤에 접속사 절이 다시 와야 되거든요. 그 뭐뭐 전에 라고 했으니까 얘가 세 번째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누가 먹는 거죠? 너가 먹는 거죠. 그래서 너가가 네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먹다라는 말 다섯 번째로 오고 무언가를이 여섯 번째로 오면 되는 구조입니다. 문장 만들어 보면 너는 이라고 했으니까 you 쓰면 되고요. 다음 손을 씻는 게 좋아 라고 해서 뭐뭐 하는 게 좋다에 해당하는 조동사가 had better 이라는 게 있어요. Had better 이게 뭐뭐 하는 게 좋다라는 표현이라서 그 had better를 줄여서 you'd better 이렇게 쓴 거거든요. 이 you'd는 you had better의 줄임말이고 이 조동사니까 그 뒤에 동사 원형 손을 씻다가 숙어 표현이 wash one's hands 였기 때문에 wash your hands 여기 소유격 너니까 your를 썼죠. Your hands 손 두 개니까 hand s 붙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뭐 하기 전에 라는 의미의 접속사 before 쓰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너가 먹는 거기 때문에 주어 you 쓰시면 되고 먹다라는 동사 eat 쓰시면 되고 그 다음 무언가를 이라는 목적어 something을 써주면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you'd better wash your hands before you eat something 해서 너는 씻는 게 좋겠어 라고 해서 이때 wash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your hands 부분이 목적어 구로 받고요. 그다음 before부터 something까지가 before 절인데 절이 왔으니까 뒤에다 주어 동사 와서 주어 you 동사 eat 얘 삼형식 동사 뒤에 something이 목적어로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다음 자, 내가 그를 처음 만났을 때 몇몇 학생들이 그를 괴롭히고 있었다 라는 문장이네요. 그러면은 내가 그를 처음 만났을 때 라는 문장이 하나의 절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다시 주어동사가 시작할 거기 때문에 때라는 접속사를 먼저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가 두 번째로 올 거고 처음 만났다가 세 번째로 올 거고 그를이 네 번째로 올 거고요. 그 다음 몇몇 학생들이가 다섯 번째로 와야 되고 괴롭히고 있었다가 여섯 번째로 와야 되고 그를이 일곱 번째로 오면 됩니다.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 만들어 보면 뭐뭐 할 때에 해당하는 접속사 when을 써야 돼요. 그리고 내가라고 하는 주어 I 써야 되고요. 처음 만나다라고 하면은 first가 처음이라는 뜻이고 만나다가 영어로 meet이거든요. meet. 근데 얘는 현재형이고 만났을 때라고 과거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met을 씁니다. met. 그 다음에 그를이라는 목적어 him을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를 처음 만났을 때를 영어로 하려면 when I first met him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몇몇 학생들이라는 주어를 써야 돼요. Some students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 괴롭히고 있었다, 뭐뭐 하고 있었다 라는 말은 과거 진행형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괴롭히다가 영어로 bully입니다. bully. 얘를 이용해서 쓸 건데 some students가 주어기 때문에 비동사 were, 과거형 were 써야 되죠. 여기 복수니까 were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bully에다가 ing 붙여가지고 were bullying 이렇게 하면 이제 괴롭히고 있었다 될 거고 그를이라고 목적어 왔기 때문에 him을 마지막에 써주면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When I first met him, some students were bullying him 해가지고 when부터 him까지가 when절이어서 컴마 여기 찍어주면서 뒤에 다시 문장이 시작합니다. 그럼 여기서의 접속사 왔고 주어 동사, 동사는 met이죠. met 삼형식 동사 him이 목적어로 왔고요. 뒤에는 were 비동사 이형식이고 bullying이 현재 분사가 형용사 보어로 왔고 bullying이란 동사, 원래 bullying은 bully란 동사였죠. 그 동사는 삼형식이라서 뒤에 him이 목적어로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다음, 나는 운전하는 동안 전화를 받지 않는다 라는 문장이네요. 그러면 나는 1번 전화를 받지 않는다 같이 볼게요. 우리가 전화 받다가 숙어 표현이 answer the phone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해봅니다. 운전하는 동안 덩어리로 볼 건데 동안이라는 뜻에 해당하는 접속사 쓸 거라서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럼 누가 운전하는 거죠? 내가 운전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가 네 번째로 와야 되고 운전하다가 다섯 번째로 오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나는 역시 I 쓰고요. 전화를 받지 않는다. 전화 받다는 answer the phone이고 안 받는다라고 했으면 부정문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 answer의 부정문 앞에다가 don't나 doesn't를 쓰는 건데 I가 주어니까 don't 쓰시면 돼요. 그래서 I don't answer 이렇게 하면은 받지 않는다가 되는 거고 전화를 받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answer the phone 이렇게 덩어리로 바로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I don't answer the phone 하면은 나 전화 안 받아. 그 다음에 뭐뭐 하는 동안에 해당하는 접속사 while을 쓰는 거죠.
그리고 while 썼으면 다시 주어 와야 되겠죠. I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뭐 하고 있는 동안, 운전하는 동안 뭐뭐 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현재 진행형을 썼기 때문에 be동사 am 쓰시고 뒤에 ing, drive에 ing 붙여가지고 원래 drive는 이게 원형인데 이 빼고 ing 써서 driving이라고 씁니다. 전체적으로 I don't answer the phone while I'm driving. 그래서 나는 전화를 받지 않아. It is answer 3형식 동사라서 뒤에 the phone이 목적어로 왔고요. While부터 driving까지가 while 절이 오면서 내가 운전하는 동안에 라고 해서 이때 am 이형식 동사 뒤에 driving이 현재 분사가 형용사 보어로 왔고 driving은 원래 drive라는 동사였죠. 얘는 이런 식으로 쓰여서 운전하다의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다음 마지막 예문. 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너의 생각은 변할 거야 라는 문장인데 이거는 뭐뭐 할 거야 라는 말은 나는 생각해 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1번 나는, 2번 생각해. 그 다음에 너의 생각이가 세 번째로 올 거고요. 변할 거야가 네 번째로 올 거고요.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가 덩어리로 접속사 절이 올 건데 뭐뭐 함에 따라에 해당하는 접속사 쓸 거라서 얘가 다섯 번째로 와야 되고 누가 나이에 들어가는 겁니까? 너가 나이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너가가 여섯 번째로 주어로 와야 되고 그 다음 나이가 들어가다는 같이 한 번에 쓸 거라서 일곱 번째로 오게 만들면 되겠어요. 순서 잡았으니까 문장 만들어 보면 나는 생각해. I 그 다음에 생각하다 think 라고 쓰는 거죠. I think 나는 생각해. 그 다음 너의 생각이 라고 했기 때문에 your opinions 하면은 너의 의견, 너의 생각이 라는 말이고 변할 거야 라고 했으니까 미래형 will change 라고 쓰면 변할 거야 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라는 접속사 절이 와야 되기 때문에 as라는 접속사가 뭐뭐 함에 따라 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얘를 쓰고요. 다시 주어 너는 너가 라는 말이 와야 되기 때문에 you 와야 되고요. 그다음 나이가 들다 라는 의미의 get older 쓰는 건데 이때 get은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뜻의 이형식 동사로 쓰여가지고 뒤에 older 라면은 나이가 점점 더 드는 이라는 뜻으로 쓰였으니까 get older 이렇게 쓰면은 나이가 듦에 따라 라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I think your opinions will change as you get older 이렇게 해가지고 내 생각에 너의 의견은 변할 거야. 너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think라는 거는 3형식 동사인데요. 뒤에 보면 여기 think하고 your opinions 사이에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어요. 여기 보면 다시 주어랑 동사가 왔죠. 이렇게 주어 동사가 또 오려면 접속사 필요한데 생략이 된 거고 앞에서 우리가 목적절 배우면서 생략한 거 얘기를 한번 했었었는데 그거를 응용한 거고 그 다음 뒤에 change는 1형식 동사 로 아무것도 안 오고 끝났고 그 다음에 as부터 older까지가 as 절인데 여기는 get은 아까 말했던 이 형식 동사로 쓰여가지고 older이 형용사 보어로 따라와주는 구조입니다. 다음 네모표에 있는 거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시간의 접속사였어요. 그래서 after는 뜻이 뭐뭐 후에란 뜻이고 before는 뜻이 뭐뭐 전에란 뜻이고 when은 뜻이 뭐뭐 할 때란 뜻이고 while은 뜻이 뭐뭐 하는 동안이란 뜻이고 as는 뜻이 여러 개로 쓰일 수 있죠. 뭐뭐 할 때라는 뜻도 있고 뭐뭐 하면서라는 뜻도 있고 뭐뭐 함에 따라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as라는 접속사는 여기저기 많이 쓰이는 접속사고요. 얘들은 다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랑 동사가 따라와줘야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참고해가지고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가 현재 시제로 나타난다라고 했어요. 미래를 현재 시제로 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밑에 예문을 보면 무슨 말인지 알 거거든요. We will start when they come here 이라고 했어요. 자, we will start. 우리가 출발할 거야 라고 했는데 이때 will start 해가지고 미래형 will 썼죠? 그리고 when 절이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 다시 주어가 they가 왔고 동사가 come here라서 여기 come은 현재형을 썼어요. will come이라고 안 쓴다고요. 여기 will come이라고 쓰면 틀렸다. 왜냐? 이 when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의 이 when 접속사는 얘 자체가 미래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뒤에 다시 미래형을 쓸 필요가 없어서 come을 써주면은 알아서 will come이라는 의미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will 쓸 필요가 없어서 안 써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they come here이라고 쓰지 they will come here 이라고 안 쓴다. 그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미래죠. 우리가 출발할 거야. 그들이 여기에 올 때, 그들이 여기 오는 것도 미래잖아요. 아직 안 왔잖아요. 근데 그들이 여기 올 때 오면 우리가 출발할 거야 라고 해가지고 이 when이 자체가 미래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여기다 will 안 쓰고 그냥 come here 써도 온다, 미래에 올 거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그냥 come here이라 쓰고 will come이라고 안 써요. 그래서 얘는 이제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옵니다. when절 뒤에 come만 써놔야 되는데 will come 있어가지고 문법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나오는 거라서 얘는 앞에가 미래형이어도 뒤에는 현재형을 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 파트의 시간의 접속사 절 끝났고요. B 파트의 조건의 접속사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Bye bye. See you next time.